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정말 좋은 차만 소개하고 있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정말 또 좋은 차량, 이번 주에 들어온 신규 매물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에 한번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주인공은 바로 올뉴 카니발 9인승을 한번 제가 소개할게요. 생각보다 가격대가 괜찮거든요. 지금 저희 매장에 오시면 생각보다 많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 한 246대 정도 지금 올뉴 카니발 9인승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정말 괜찮은 거 신규 매물 8대 정도만 소개하도록 할게요. 지금 전체적으로 매물 자체는 수원에 저희가 매장이 있거든요. 수원에 46,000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260대가 올뉴 카니발 9인승. 그 중에서 오늘 8대 정도만 제가 소개를 할게요. 자, 이번 주에 들어온 신규 매물 어떤 차들이 들어왔는지 지금부터 제가 바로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올뉴 카니발, 혹시라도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면 차량 번호 알려주시면 여기로 전화 주시면은 또 저희가 빠르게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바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중고차 보실 때 정말 궁금하신 점이 많죠. 자, 중고차 시세도 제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아마도 공부가 되실 겁니다. 전국에 계신 올뉴 카니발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딱 정리가 되실 거예요. 아, 시세가 좀 떨어졌구나. 아직까지도 비싸네. 아하, 뭐 이런 느낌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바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먼저 빠른 속도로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델은 럭셔리 등급이고 자동문과 썬루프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있는 모델이에요. 생각보다도 옵션이 괜찮아요. 자, 899만원. 일단 900만원 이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15년식이고 18만 킬로 정도 이렇게 주행을 했고, 자, 보시는 것처럼 색상도 이쁘잖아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 매연은 딱 9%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자, 주행거리 대비 괜찮아요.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죠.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고, 따로 뭐 보험 이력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보험 이력 빵원. 그만큼 교환도 사고도 어디 뭐 접수한 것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가 있고, 여기 보시면 썬루프가 있어요. 정말 조용조용 잘 타셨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 모델 썬루프가 있는 모델, 뒷좌석 열선도 추가되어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썬루프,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기본 옵션이고요.
자, 이 차량 꼭 추천드릴게요. 자동문, 썬루프, 사이드 스텝 세 가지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어떨까요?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죠. 자, 흡기와 인젝터를 DPF를 전부 다 클리닝 한번 점검을 해놨어요. 엔진 마운트까지, 로커 암 커버까지 전부 다 경정비를 해놨습니다. 그게 또 메리트가 있고, 자, 판매가는 1320만원, 16년식이고 17만 킬로 전부 다 신규 매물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렌트 없음, 매연 고작 2%, 굉장히 매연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죠. 바로 이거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시트 자체가 아직까지도 괜찮고 자동문 있죠. 그리고 측방 감지기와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220V까지 전부 다 옵션이 지금 완전 다 들어와 있어요. 거기에 메모리 시트까지, 당연히 트렁크, 파워 트렁크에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옵션이 너무 많아요. 거기에 루프 박스까지 있어요. 이 차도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다른 하자가 없어요. 다음 차입니다. 1330만원. 자, 프레스티지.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한 외판, 12만 킬로 15년식 성능점검 기록부, 사고는 전혀 없음. 도어 두 군데만 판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연은 고작 4%, 렌트는 없음. 자, 미세 누유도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차는 구매하셔도 돼요. 자, 사셔도 됩니다. 나머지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기본 옵션이에요. 썬루프만 추가된 기본 옵션. 다음 차입니다. 1460만원. 다음 차입니다. 1460만원 올뉴카니발 9인승. 이 차도 마찬가지로 썬루프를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좀 답답함이 사라지잖아요. 자, 1460만원, 16년식에 12만 킬로. 성능점검 기록부. 매연은 4%예요. 렌트는 있음. 뒷판금이 하나 있습니다. 사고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미세 누유는 있다 없다? 없다. 바로 이거죠. 자, 구매하셔도 돼요. 이 정도면 그래도 A급입니다. 자, 색상은 검정, 블랙 바디. 나머지는 뭐 시트 괜찮고, 나머지는 내비 후방 카메라, 뒷좌석 열선과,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220V 추가되어 있고, 양방향 통풍이 되어 있고, 파워 트렁크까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옵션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자, 이 차도 무조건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음 차입니다. 1090만원. 자, 노블레스 등급. 색상은 쥐색 바디, 전방 감지기 센스 있죠?
이런 식으로 쥐색 바디, 사이드 스텝도 있습니다. 차 자체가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보시면 실내도 사진이 흐리지만 상당히 깨끗한 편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있어요. 일단 이 옵션 자체가 180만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죠. 자, 1090만원에 16년식에 18만 킬로 정도. 가격대가 저렴하지 않나요? 자, 매연은 고작 3%, 렌트는 없음, 자, 사고도 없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그냥 도어 교환만 있어요. 자, 미세누유 자체는 전혀 없죠. 바로 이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 차는 구매하셔도 돼요. 자, 나머지는 뭐가 있을까요? 자, 오토라이트 기능, 220V 미끄럼 방지, 좌석 열선, USB. 나머지는 이렇게 양방향 통풍과 열선 이 정도. 자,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1149만원. 등급은 프레스티지. 소유자 변경은 없음. 자, 썬루프가 하나 있어요. 자, 1인 신조에 썬루프가 있는 모델. 실내 시트 괜찮고 여기 있죠? 자, 성능점검 기록부 매연이 4%, 렌트 없음. 자, 사고는 없지만 펜더 교환과 라디에이터 소프트 교환. 미세누유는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없어요. 미세누유만 있고 두 군데 정도 단순 교환 정도. 자, 이 차는 타셔도 돼요. 일단 자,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있고 자동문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자동문, 미끄럼 방지. 자, 이렇게 있고 UVO 내비랑 그리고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소유자 변경도 없어요. 자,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주행거리도 13만 킬로, 16년식. 등속 조인트도 수리를 해놨고 나름 경정비를 신경 썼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썬루프가 있어요. 자, 시트는 괜찮은 편이죠. 자, 썬루프가 있고 1099만원. 15년식이고 17만 킬로. 자, 신규 매물이고 색상은 쥐색 바디. 자, 사고는 없습니다. 매연은 고작 6%, 렌트는 없음, 미세누유도 없음. 뭐 아무것도 없죠. 1인 신조에 듀얼 썬루프 들어간 모델. 그리고 통풍과 열선. 그리고 자동문이 있어요. 자동문, 그리고 썬루프 이렇게 내비랑 후방 카메라 220V, 시트도 괜찮은 편이고. 자, 이 차도 1순위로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1090만원 프레스티지 올뉴카니발 9인승 16년식이고 17만 5천 킬로입니다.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자, 사이드 스텝도 있고, 자, 성능 점검 기록부 매연 6%, 렌트 없음. 자, 사고는 없어요. 판금과 교환이 있긴 합니다. 펜더에 단순 수리 두 군데. 자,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뭐 다른 특별한 옵션은 없지만 키 두 개, 양방향 통풍과 열선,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요. 자, 썬루프랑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자동문도 있고요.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신규 매물만 제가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들어오면 정말 빠른 속도로 제가 신규 매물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